삼월 초에 바퀜 가격이 인상이 돼요. 우리 구독자분들 계획 중이시라면 그 전에 구매하시라고 반짝 오픈을 하게 됐고요. 뒤에 내용 꼭 한 번만 보고 구매를 해주세요. 가격 인상 전에 구매하려는 주문이 많이 몰리는 상태에서 나 혼자 산다의 규현씨가 이제 바켄을 사용하는 모습이 나오면서 주문량이 엄청 폭주 중이라고 해요. 그래서 배송이 많이 지연되는 상태인데요. 최대 한 달가량 소요될 수도 있다고 하니까 여유를 좀 두고 이제 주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러한 이유 때문에 이번 공구는 한정 수량으로 진행하게 됐고요. 물량이 많지가 않아서 금방 품절될 수 있는 점 미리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. 구매 후에 제품 수령 전이어도 괜찮으니까 구매 완료를 포함해서 댓글을 남겨주세요. 공구 종료 후 추첨해서 상품권과 베이직 일 리터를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이번에 반짝 오픈이어서 따로 소개 영상은 만들지 않았는데요. 제가 더보기란에 이전 바퀜 보관법 영상들 링크를 다 적어 놓을게요. 바켄이 어떤 건가 하시는 분들은 보고 구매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기존에 쓰시는 분들도 꼭 해보셨으면 하는 거는 바로 김치. 가장 내 입에 맞을 때 이제 통에 넣고 진공을 한번 해보세요. 그 맛이 그대로 한 달 넘게 유지가 되는데요. 제가 테스트를 또 해봤는데 맨날 사는 이 총각김치를 넣고 하루에 한 번씩 이제 열었다 닫았다 진공을 계속 해줬거든요. 한 달 훨씬 넘게 처음에 산 맛 그대로고 무도 처음 산 그대로 아삭해요. 동치미도 무르지 않게 계속 드실 수 있고요. 바켄에 넣어두면 냉장고 김치 냄새도 안 나고요. 저도 자취할 때 일반 냉장고에 이제 집에서 가져온 김치 큰 통에 넣어두면 몇 주만 지나도 이제 쉬어서 냄새나서 열기도 겁나는데 집에서 밥 잘 안 드시는 일 인 가구시라면 김치 이렇게 여기다 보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진짜 마지막 커피. 일 킬로그램짜리 대용량을 주로 사시면 손잡이가 있는 이 그립이 참 유용하고요. 요런 이백 그램짜리는 여기 베이직 영 점 오 리터에 딱 들어가요. 원두양이 또 생각보다 금방 나르거든요. 진공 보관하시면 아침마다 좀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저처럼 이렇게 종류별로 여러 가지 사서 드시는 분들은 어, 이런 키친 마커 사서 이제 표시를 해두세요. 설거지할 때 이제 부드러운 수세미로 밀면 잘 지워져요. 말이 또 길어졌네요. 그럼 여기서 끝!